밤사이 제주도에는 올해 첫 장맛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제주도와 전남 남해안에 내리고 있는 비는 오후에 그 밖에 전라권과 경남권에도 내리기 시작하겠고요. 밤에는 충청권과 경북권 남부로, 내일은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비가 늦게 시작되는 중부 내륙은 오늘까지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오늘 제주도와 남해안은 종일 흐린 하늘을 보이겠고요. 그 밖의 지역은 대체로 맑다가 차차 흐려지겠습니다. 한편 제주도에는 바람이 순간풍속 초속 20m 이상, 산지는 25m 이상으로 불면서 강한 비바람이 예상됩니다. 아침 기온은 18도에서 22도로 출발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중부 내륙을 중심으로 30도 이상 올라 덥겠습니다. 특히 폭염특보가 발효된 경기 동부와 강원 영서에는 최고 체감온도가 33도 이상 오르겠는데요. 반면 비가 내리는 남부지방은 어제보다 2도에서 7도가량 낮아지면서 더위가 주춤하겠습니다. 또 한낮에는 대부분 지역에서 자외선 지수가 높음에서 매우 높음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내일까지 예상되는 강수량은 제주도에 100에서 200mm, 산지를 중심으로는 300mm 이상 물벼락이 쏟아지겠고요. 전라권과 경남권에 50에서 120mm, 남해안과 지리산 부근에는 150mm 이상 쏟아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그 밖에 대부분 지역에도 30에서 100mm의 많은 양의 비가 예상되고요. 강원 동해안 지역에도 10에서 50mm가량 예상됩니다. 또 오늘 늦은 오후부터 저녁 사이 경기 북동부와 강원 북부 내륙에는 천둥 번개를 동반한 요란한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소나기의 양은 5에서 40mm 정도 예상됩니다. 장마의 초입부터 강하고 많은 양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오늘은 제주도와 전라권, 경남을 중심으로 장대비가 쏟아지겠는데요. 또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해 내리면서 비로 인한 피해가 우려됩니다. 시설물 점검 미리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비는 모레 오후까지 이어지다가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일 것으로 예상되지만 변동성이 큰 만큼 웹페이지를 통해 최신 기상 정보를 자주 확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